대표 소개하겠습니다.
예! 아스팔트 황제 안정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구독자 4,000명, 연설킹 TV, 개쩌리 유튜버 안정권입니다, 여러분. 예. 4,000명 구독자 쩌리 힘내라고 박수 크게 한번 쳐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이런 모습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질 거라고 우리가 2년 전에 감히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여러분?
예!
기적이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집회를 하고 악을 쓰고 그리고 우리가 연설을 하는 이게 기적이 아니라 애들이 나오고, 애들이 아까 걔는 너무 조기 교육이 됐더라고요. 예, 우리 딸내미하고 동갑인데 박차한데 이야기하는 거 보고 시급했습니다. <laughs> 예. 너무 지금 이런 모든 것들이 저는 하나님이 윤석열 대통령을 쓰신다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집회는 저는 연설을 여러 차례 해본 이제 달고 다른 새끼니까 부탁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이제 청년 연사들 나오잖아요. 저는 어제도 나왔고 그제도 나와서 제일 뒤에 있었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제 맨날 빨갱이나 찢어 죽이자, 이재명을 죽이자, 저 이재명 때문에 징역까지 갔다 왔잖아요. 이제 그런 우리는 이제 뒤로 좀 물러서고 이런 청년들이 너무 잘하잖아요. 곳곳에 어디에들 이렇게들 있었는지 이런 청년들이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박수를 정말 많이 쳐주셔야 돼.
예!
박수가 자양분이 돼서 이 친구들이 요새 애들 꿈 제1순위가 뭔지 압니까? 이렇게 틀딱 소리를 듣는다고. 유튜버야, 유튜버!
예!
내가 2019년도부터 2018년이지. 2018년 11월 달부터 2020년 6월 25일 유튜브가 터지기 전까지 18개월간 전세계 슈퍼챗 1위였던 사람입니다. 기억들 하시죠? 벌써 5년 전 일이야. 그 뒤로 5년 이제 뭐 과거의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그런 모습을 요새 애들이 꿈입니다. 저는 이 집회가 이렇게 흥하게 된 것도 이런 청년의 사회문화하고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60대 이상이 틀딱이 아니에요. 589, 586 이 새끼들 있죠? 운동권 1980년대 다방댕기면서 청바지 입고 형형거리던 년들, 이런 것들이 진짜 이념 틀딱입니다, 여러분.
예!
시대에 뒤떨어지는 거지. 왜 2030은 46, 7%가 대통령 탄핵 소추된 윤석열을 열광하는가? 10대는 더합니다. 우리가 이거 분석해봐야 돼. 뭐냐? 이 친구들의 트렌드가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이재명이나 문재인이나 뭐 평등이 어쩌고 저쩌고 복지가 어쩌고 저쩌고 뻔할 뻔짜 집구석 곳간에 있는 쌀을 가만히 있는 숫자는 똑같은데, 이런 게 애들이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수학을 요새 초등학생이 배워요. 우리 아들내미가 11살인데 걔가 말하는 영어를 내가 하나도 못 알아듣겠습니다. 그럴 정도로 요새 애들이 고등학생 정도 되면 여러분들의 대학교 때 지식을 이미 체득하고 갈무리해서 정서적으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알만한 애들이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 이 작금의 현상은 지금의 20대, 30대, 20대 애들이 보기에 그냥 간단히 586 꼰대 새끼들이 나라 제대로 해보겠다는 윤석열한테 태클 걸다 그게 지 맘대로 안 되니까 탄핵까지 시켜버리겠다고 한 걸 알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재명하고 민주당 지지율이 미친 듯이 떨어지고 내일 모레는 더 떨어질 겁니다.
예!
널뛰기처럼 반대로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율은 미친 듯이 치솟고, 이러니 이재명 모씨는 집구석에서 얼마나 애간장이 다를까요?
예!
여러분 생각을 해봐봐. 탄핵만 시켜놓으면 대통령은 따놓은 당상이요, 징역은 죽어도 안 갈 것이고, 내가 형수 가랭이 찢어본다는 이야기와 그리고 형을 정신병원에 갖추고 대장동이니 대북송금이니 이거 싹 다 넘어갈 줄 알았던 이재명 모씨 있지 않습니까? 그 범죄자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나오고 애들이 나오는 이 모습이 얼마나 공포스럽겠습니까? 미쳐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미치다 보면 헛짓을 하게 돼 있습니다. 신혜식 어디 있어? 배인규, 그 다음에 그라운드 C 내란 선전죄로 고발을 했답니다.
근데 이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저들이 얼마나 머리가 빠가살이냐. 내란 선전죄가 유죄가 되려면 내란이라는 행위가 유죄가 돼야 따라서 내란 선전죄가 인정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지지율을 끌어올리면 이 나라 사법부는 그냥 여론재판을 할 텐데 과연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사범이 될 수 있겠어요? 속일라 해도 안 속여지지.
예!
내란이 아니라 계몽 아닙니까? 계몽.
그렇습니다.
계엄이 아니라 계몽 아닙니까? 계몽.
그렇습니다.
애들부터 노인들까지 머리통을 싹 다 깨놔버렸잖아요. 이거야말로 앉아서 덕본 장사죠. 한방에 이념교육이고 지금 이 나라의 불순 세력들의 실체를 뭐 자기의 이 계엄이라는 선포행위 하나로 다 보여줘 버렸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난 처음에 우리가 계엄 당시에는 왜 도대체 왜 이런 생각 많이들 하셨죠? 딱 한 달 지나니까 어떻습니까? 그래 그때 아니었으면, 그래 그때 아니었으면, 아 이래서 그때, 아 이래서 그랬구나. 갈수록 그때여야만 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념전쟁에 이제 끝까지 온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부터 시작된 이념전쟁의 끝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으로 끝까지 오게 된 겁니다. 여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고 잘못되면 신혜식 대표님과 배인규 그라운드 씨 이런 사람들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다 내란 선전사범이야. 유튜브에 댓글 쓰는 인간들도 다 내란 선전죄 사범이야. 하물며 카톡에다가 퍼나르는 새끼들까지도, 사람들까지도 내란 선전사범을 만든다는 거지. 그럼 이제 이 나라의 보수 포함 자유주의자가 몇 프로나 되는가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단언컨대 70%가 넘을 겁니다, 여러분.
예!
윤석열 대통령 보수적 관점으로 어제자로 지지율 45% 찍어버렸습니다. 헌법재판 시작도 하기 전에 45% 찍고, 헌법재판 한 주 지나면 50% 뚫리고, 그 다음 일주일 지나면 60% 뚫리고, 그 다음 한 주 지나서 대통령이 나와서 직접 자기 변론하면 한 78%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문재인은 구라쳐서 78%, 윤석열 대통령은 구라 없이 78%, 국민들이 대통령을 뽑았을 때보다 지금 압도적으로 지지하는 대통령을 과연 탄핵시킬 수 있을 것인가? 역사 앞에 죄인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이 나라의 사법부에 그렇게 용기 있는 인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달구어져야 됩니다. 더욱더 청년들에게 기회가 부여돼야 되고 달구어지고 여러분들이 다독여주고 아껴주시면 이 집회야말로 용광로처럼 끌어서 대통령에게 명분을 제공하여 반드시 일거에 쓸어버릴 겁니다, 여러분.
예!
자, 마지막으로 저는 연설을 달고 다른 연설이지 개캐 묵은 연설 들을 필요도 없어. 저 뒤에서 어제 제가 한 10시간 앉아 있었는데 어찌나 애들이 말을 그렇게 잘하는지. 특이한 건 어제 나왔던 애가 오늘 나오면 더 잘해. 그제 나왔던 애가 세 번째면 더 잘해. 그게 뭐냐? 애들이 이 무대에 대해서 우리 세대는 공포감이 있고 거부감이 있었는데 이 무대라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요새 애들은 없다는 거죠. 많이 올리고 많이 세우다 보면 이 애들이 온 오프라인에 우리의 메신저가 되고 투사가 되고 벗이 되어 이 나라의 자유를 스스로 지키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구독자 4,000명, 쩌리 유튜버 연설킹 TV 안정권은 구호하고 물러나겠습니다. 제가 무슨 구독을 구걸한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구호는 힘차게 해주셔야 됩니다.
예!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잘하고 계십니다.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예! 지키자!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안정권 대표.